삶은 종종 우리를 길을 잃은 것처럼 느끼게 하고 어느 길을 택해야 할지 불확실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모두 인도를 갈망하며 올바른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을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깊은 진리를 살펴볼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또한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강력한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기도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세요. 여러분, 대리석 덩어리를 다루는 대가 조각가를 상상해 보세요. 비전과 기술이 없다면 그 돌은 형태 없는 덩어리로 남습니다. 하지만 조심스러운 조각과 전문적인 기술로 조각가는 그 안에 숨겨진 걸작을 드러냅니다. 우리의 삶에서 성령은 그 신성한 조각가로 우리를 조심스럽게 빚어 그리스도의 형상을 드러내십니다. 이 주제를 탐구하면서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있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살펴봅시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오늘 저는 여러분의 믿음에 불을 붙이고 하나님과의 일상적인 동행을 변화시킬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에 대한 세 가지 강력한 관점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성령 안에서 행한다는 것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합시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나 따라야 할 규칙의 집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이며 순간순간 하나님의 인도와 능력에 굴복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고 우리의 결정을 지도하며 우리의 행동에 능력을 부여하도록 허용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창조주와 지속적인 교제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인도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첫 번째 관점, 우리의 안내자로서의 성령을 살펴봅시다. 이사야서 30장 21절에서 우리는 아름다운 약속을 발견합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니라. 이 구절은 우리 삶에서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마치 사랑하는 부모가 자녀를 인도하듯이 성령은 부드럽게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그분은 우리 앞에 길을 밝히시며 삶의 복잡한 지형을 헤쳐나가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갈림길과 어려운 결정에 직면할 때 성령은 우리의 마음의 지혜를 속삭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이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령의 인도를 우리 자신의 생각이나 외부의 영향력과 구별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성령의 임재에 대한 감수성을 기르는 것에 있습니다. 이 감수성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그리고 예배 속에서 시간을 보낼 때 자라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에 몰입할 때 우리는 그분의 음성에 더 민감해집니다. 우리는 부드러운 촉구, 내적 확신, 그리고 그분의 인도와 함께 오는 평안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또한 순종을 포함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우리가 지속적으로 성령의 촉구에 순종할 때 우리는 신뢰의 기록을 쌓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지혜와 선하심을 직접 경험합니다. 이는 차례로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고 그분과의 관계를 깊게 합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는 인생의 큰 결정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 삶의 모든 측면, 우리의 관계, 우리의 일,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말에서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의 관심에 너무 작거나 중요하지 않은 영역은 없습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서 그분의 인도에 굴복할 때 우리는 인생의 더 큰 도전들에서 그분을 따를 준비를 하게 됩니다. 우리의 안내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또한 우리 자신의 계획과 의제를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항상 최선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은 우리를 권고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항복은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해에 매달리거나 통제를 추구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신뢰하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제한된 지혜를 넘어서는 자유와 평안을 발견합니다. 성령은 더 큰 그림을 보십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끝을 아시며 각 결정이 우리 삶을 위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에 어떻게 맞는지 이해하십니다. 우리가 성령과 발맞춰 걸을 때 우리는 이 신성한 관점과 일치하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그분의 인도 뒤에 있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만 그분의 길이 우리의 길보다 높다는 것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안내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또한 우리를 속임과 오류로부터 보호합니다. 상충되는 목소리와 철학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성령은 우리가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은 우리에게 지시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작용하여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에 반하는 가르침과 영향력을 인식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그분과 가까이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예리하게 감지하는 능력을 발전시킵니다. 이 인도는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도 확장됩니다. 성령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동기와 의도를 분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분은 변화가 필요한 우리 마음의 영역을 밝히시고 우리를 진정한 회개와 성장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안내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수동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편에서 적극적인 참여를 요구합니다. 우리는 듣는 귀와 기꺼이 받아들이는 마음, 그리고 순종하는 발을 기르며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 자체에 의해 인도되는 흥미진진한 믿음의 여정에 있음을 발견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두 번째 관점인 우리의 능력 부여자로서의 성령을 살펴봅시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단지 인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능력 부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3장 16절에서 이것을 잘 이해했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 구절은 깊은 진리를 드러냅니다. 성령은 우리를 내면에서부터 강하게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인간적 능력을 넘어서는 신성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입하십니다. 오순절 이후의 초기 제자들을 생각해 보세요. 성령의 부어짐 전에는 그들은 두렵고 불확실했습니다. 충만해진 후에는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고 기적을 행하며 박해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능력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가능합니다. 성령은 우리가 유혹을 극복하고 죄를 저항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로마서 8장 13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성령의 능력을 통해 우리는 파괴적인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 아니오라고 말하고 의에 대해 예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이는 죄와의 투쟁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우리는 이 싸움에서 강력한 지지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약한 순간의 힘을 제공하십니다. 거짓이 우리의 마음을 공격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상기시켜 주십니다. 유혹이 우리를 유혹하려 할 때 그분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십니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또한 우리가 영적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줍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은 성령의 열매를 나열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러한 품성들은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에 의해 생산됩니다. 우리가 그분께 굴복할 때 그분은 우리의 성품을 안에서부터 밖으로 변화시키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을 사랑하고 어려움 속에서 기쁨을 찾으며 혼란 속에서도 평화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분노하고 싶을 때 인내를, 가혹하고 싶을 때 친절을, 악이 우리를 둘러쌀 때 선함을 주십니다. 그분의 능력을 통해 우리는 포기하기 쉬울 때도 신실함을 유지하고 가혹해지고 싶을 때 온유하며 방종하고 싶을 때 자제력을 유지합니다. 이 능력 부여는 우리의 섬김과 사역에도 확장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영적 은사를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7절은 말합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한 은사들에는 지혜, 지식, 믿음, 치유, 기적, 예언, 분별, 방언 또는 통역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우리는 이러한 은사들의 충만함 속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 삶을 변화시키는 그릇이 됩니다. 성령은 또한 우리의 기도의 능력을 부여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성령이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과 일치시키고 우리의 간구의 능력을 더하십니다. 이러한 능력 부여는 우리 스스로는 달성할 수 없는 돌파구로 이어집니다. 성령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닌 그분의 힘에 의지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완전히 하나님의 능력에 기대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이 교훈을 나눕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힘을 위한 공간을 만듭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는 것은 일상적이고 순간순간의 선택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기 의존을 포기하고 성령이 우리를 통해 일하도록 초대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우리는 결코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산이 움직이고 마음이 변화되고 삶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닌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입니다. 기억하세요. 이 능력 부여는 우리 자신의 영광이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 안에서 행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효과적인 증인이 됩니다. 우리는 희망이 필요한 세상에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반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능력 부여를 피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을 때 우리 자신의 제한된 힘으로 살아가는 것에 만족하지 맙시다. 모든 필요와 과제를 위해 그분의 능력을 활용하며 성령 안에서 담대히 걸어갑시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초자연적인 영향력과 성취감이 있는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세 번째 관점인 우리의 위로자로서의 성령을 살펴봅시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예수님은 약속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여기서 보혜사라는 단어는 어떤 번역에서는 위로자로 번역됩니다. 성령의 이 역할은 하나님과의 일상적인 동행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삶은 도전적일 수 있으며 시련과 환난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우리는 결코 우리의 투쟁 속에 혼자 있지 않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 우리를 위로하시며 이해를 넘어서는 평안을 가져다 주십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은 이 평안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평안은 우리의 상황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폭풍의 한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탱하는 신성한 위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위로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우리는 어려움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찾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절망적으로 보일 때도 희망을 발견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지친 영혼에 격려의 말씀을 속삭이십니다. 슬픔의 순간에 성령은 우리와 함께 애도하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말이 부족할 때 성령은 우리를 대신하여 중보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그것을 아버지께 전달하십니다. 우리의 위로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또한 모든 상황에서 기쁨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은 우리에게 지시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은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도 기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현재의 고난을 넘어 하나님의 더 큰 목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성령의 위로는 불확실성과 두려움의 시기에도 확장됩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미래나 두려운 도전에 직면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시켜 주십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성령은 이 말씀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의 확신으로 두려움을 몰아내십니다. 우리의 위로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의사 결정에서 그분의 인도를 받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갈림길에 직면할 때 성령은 지혜와 방향을 제공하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도와주시며 우리의 선택에 평안을 가져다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 마음의 평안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를 확인해 주십니다. 성령의 위로는 또한 우리의 관계에서 나타납니다. 그분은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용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연민을 줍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은 우리를 권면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성령은 우리가 이 도전적인 명령을 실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우리의 위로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우리가 시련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야고보서 1장 24절은 우리에게 독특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성령은 우리가 시련을 성장의 기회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의 선을 위해 역사하게 하신다는 지식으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성령의 위로에는 우리의 구원에 대한 확신도 포함됩니다. 로마서 8장 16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의심의 순간에 성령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위치를 재확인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위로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영원한 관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현재 고난이 일시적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의 소망으로 인도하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성령은 우리를 이 영원한 소망으로 위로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현재의 상황을 넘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위로자로서 성령 안에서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힘과 평안과 기쁨을 찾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면에서 성령의 위로를 받아들입시다. 어려운 시기에 그분이 우리 마음을 위로하시도록 하고 고통받는 세상에 그분의 위로의 그릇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는 우리의 안내자, 능력 부여자, 그리고 위로자로서의 성령 안에서 행하는 깊은 진리를 탐구했습니다. 이 신성한 여정은 우리에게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힘과 지혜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에 굴복할 때 우리는 변화, 목적, 그리고 하나님과의 더 깊은 연결을 경험합니다. 매일 성령 안에서 행하기로 결심합시다. 그분이 우리의 삶을 형성하고 그분의 터치가 절실히 필요한 이 세상에서 우리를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도록 허용합시다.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주님께 기도드립시다. 여러분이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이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은혜롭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기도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당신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하늘과 땅의 창조주이시고 생명의 저자이십니다. 당신의 지혜는 무한하고 능력은 비교할 수 없으며 당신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주님, 저는 당신의 위엄 앞에 경외심을 느끼며 영과 진리로 당신을 경배합니다. 당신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공정하시지만 매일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주님, 당신의 무한한 자비와 끝없는 신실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를 인도하시고 능력을 주시며 위로하시는 성령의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제 길을 밝히고 제 영혼을 양육하는 당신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운 아버지, 저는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 앞에 나아와 저의 부족함과 죄를 인정합니다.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 안에서 행하지 않고 제 자신의 힘에 의지했던 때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당신이 저를 용서하신 것처럼 저도 저를 해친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선택하며 모든 쓴맛과 원한을 놓아버립니다. 주님, 제가 매일 당신의 성령과 더 가까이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성령이 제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소서. 유혹을 극복하고 당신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소서. 어려운 시기에 저를 위로하시고 이해를 넘어서는 당신의 평안으로 저를 채워주소서. 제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과의 동행을 방해하는 모든 두려움이나 의심의 영을 꾸짖습니다. 저를 당신의 임재로부터 분리시키려는 원수의 시도를 묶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성령으로 저를 새롭게 채워주소서. 당신의 능력이 저를 통해 흘러 안에서부터 밖으로 저를 변화시키게 하소서. 제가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저를 주변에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위로의 그릇으로 사용해 주소서. 주님, 제 삶에 당신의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삶의 도전들을 헤쳐나갈 때 영적 지혜와 분별력으로 저를 축복해 주소서. 주님, 모든 육체적, 정서적, 영적 질병을 치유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이든 재정적 어려움이든 관계의 갈등이든 영적 전쟁이든 원수의 모든 공격을 꾸짖습니다. 악한 자의 계략으로부터 저를 보호하시고 당신의 보호의 울타리로 저를 둘러싸 주소서. 주님, 이 같은 축복들이 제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을 인도하시고 능력을 주시며 위로하시고 그들이 삶을 살아갈 때 보호해 주소서. 주님, 제가 이 기도를 드리면서 지금 듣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지금 당신 앞에 열리는 모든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동의하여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당신의 성령과 더 깊은 동행을 구합니다. 주님, 당신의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채우시고 매일 그분의 인도에 굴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당신의 성령의 능력을 통해 죄와 유혹에 대한 승리를 주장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회복 능력을 신뢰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 영의 치유를 선포합니다. 우리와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 삶에 당신의 성령의 임재를 환영하며 당신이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 강력하게 나타나시기를 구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모든 것 위에 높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당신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강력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세요. 저는 이 기도의 모든 축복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여러분에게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복음을 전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공유함으로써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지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축복을 받아 축복이 되십니다. 이제 듣고 계신 분들 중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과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싶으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열린 마음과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촉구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이 간단한 구원의 기도를 드리세요. 사랑하는 주 예수님, 제가 죄인임을 알고 당신의 용서를 구합니다. 당신이 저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저는 제 죄에서 돌이키고 당신을 제 마음과 삶에 초대합니다. 저는 당신을 저의 주님과 구세주로 신뢰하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 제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다른 믿는 자들이 우리와 함께 지금 여러분을 위해 기도를 시작할 수 있도록 댓글에 기도 요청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각 요청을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올리고 있음을 확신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에 따라 위로와 치유, 인도를 가져다주는 기도의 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